안녕하세요, 야나기입니다. 오늘은 간장계란밥, 일본의 간장계란밥 卵かけご飯이라고 하는데 줄여서 TKG라고도 합니다. 오늘 쓸 재료는요, 밥이랑 계란, 그리고 특별한 간장이 있어요. 일본에서만 판매되는 간장인데요. 이거를 넣어서 만들겠습니다. 각각 100엔, 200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조금 더 진해요, 간장보다. 네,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밥 위에 계란을 넣고요. 간장도 넣습니다. 적당량 넣고요. 그리고 비벼줍니다. 네, 사람마다 만드는 방법이 다른데요. 일단 완성해서 이런 느낌이고요. 저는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노른자만 넣는 사람도 있고요. 노른자 넣고 흰자에다가 간장을 섞어서 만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이런 느낌이에요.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평소에 계란을 좋아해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요. 약간 싱거워가지고 조금 간장을 더 넣긴 했는데 간장을 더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한번 놀랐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한 입 먹어볼게요. 한국이랑 조금 맛이 달라서요. 한번 해 먹어보시는 건 어떠세요? 오늘은 여기서 끝입니다.